질문 고맙습니다. 근데 아, 맞아요. 아라가 저도 제일 처음 시나리오 봤을 때 마지막 장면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. 아, 아라가 그냥 앞에 나와 있던 아라랑 다르게 그 사건을 마무리 짓는 느낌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어, 음, 만수에게는 적의 아내였는데 결국 예측할 수 없는 어떤 동조자 그리고 <laughs> 의외의, 의외의 키를 해결사? 예, 의외의 해결사 같은 느낌으로 도와주고 있잖아요. 그 구조 자체가 굉장히 재밌었어요. 그래서 어, 제 대사를 통해서 미래를 예측하고 자기 부인의 상태를 상상하고 막 이렇게 나래, 나래를 펼치다가 결국은 제가 뜻하지 않게 그 일을 도와주게 되는 그 구조가 굉장히 재밌었고요. 아라라는 역할이 굉장히 매력적인 게 어, 각 인물이 그 일과 실업에 대한 어떤 다들 태도들이 다른데 제 얘기들이 굉장히 공감하실 부분이 많다라고 생각했어요. 어, 일반적으로는 이십오 년을 근무했지만 사실 이게 끝이 아니잖아. 다른 방법을 모색해 봐야 되지 않, 않을까 이런 지점에서 아라의 말이 굉장히 좀 음, 그래도 좀 설득력 있게 들렸으면 하는 마음으로 연기한 것 같습니다. 네.